둘째 출산 앞둔 이시영, 거미. D라인 인증, 언니 배, 내 배. 둘째 출산을 앞둔 배우 이시영과 가수 거미가 뜻깊은 만남을 가졌다. 이시영은 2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꽃 들고 언니 만나러 가는 길. 베프 미연이도 함께. 수다 너무 행복했다라고 적고 사진 여러 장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 이시영은 한 카페에서 거미와 함께 환하게 웃었다. 두 사람은 청순한 미모를 뽐냈다. 모두 임산부인데도 늘씬한 몸매를 보여 이목을 끌었다. 감출 수 없는 D라인도 눈길을 끌었다. 이시영은 언니 배, 내 배라고 설명을 덧붙이며 훈훈함을 더했다. 이시영은 지난 2017년 9월 요식업 사업가와 결혼했으며 4개월 만인 이듬해 1월 아들을 낳았다. 이시영은 결혼 8년 만인 올해 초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며 파경 소식을 전했다. 그는 이혼 이후 전남편 동의 없이 냉동 배아를 이식, 둘째를 임신했다고 밝혔다. 지난 2018년 배우 조정석과 결혼한 거미는 슬하에 딸을 두고 있으며 지난 7월 둘째 임신을 발표해 많은 축하를 받았다.